하는 것도 똑같이 이 점이에요. 네. 이번에도 한 번 더 하면, 자, 이번에 다 아시는 겁니다. 네, 여기서 손싸움을 우리가 엄청 해요. 지금은 바로바로 잡았지만 사실은 해보세요. 스파링 하듯이. 네. 이렇게 손싸움을 엄청 해야 돼요. 노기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암 드랙 할 거예요. 네. 왼손으로 오른손 손목 잡고요. 그 다음 여기 네. 위쪽에 암 드래그 노기에서 엄청 많이 쓰거든요. 스탠딩이든 그라운드. 이렇게 하다가 하나 밀어주면서 둘, 그 다음 다리 펼쳐주면서 당겨올 거예요. 셋 하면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넘어가는 상황도 많고요. 근데 이 사람이 잘하면은 잘 안 넘어가겠죠. 네. 여기서 하다가 손싸움 해보세요. 네. 하려다가 내가 잡고, 네. 하나 똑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똑같이 머리는 잘 방어해야 돼요. 이 레슬링에 오면 guillotine이 있으니까 하나 빼고 하나, 왼다리 빼면서 인사. 저 같은 경우 over under로 또 바로 패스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암 드랙 하시면 됩니다. 쉽게. 네. 그리고 손싸움. 손싸움이 진짜 노기 많이 하면 엄청 나거든요. 네. 손싸움 하다가 내가 손목 잡았으면 여기 삼두 쪽 이렇게 잡고요. 밀어주고 잡아주고 그 다음 다리 열어주면서 얘를 당기면서 저다 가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바닥 짚고 이마를 밀고 둘, 셋. 제가 레슬링 동작들을 다시 한 번은 좀 스킵하고 있거든요. 그거 하면은 또 엄청 시간이 걸리니까 끝나고 따로 물어보세요. 네. 여기서 손싸움 하다가 하나만 하지 말고 암 드래그만 할 거 하지, 하지 말고 여기서 two leg 태클 들어가려고도 하다가, 네. one leg 빠지려다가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런, 여기서 넘어지는 사람도 많은데 잘하는 사람도 일어난단 말이에요. 네. 이마 여기다 박고 레슬링에선 이마랑 허리가 살아줘야 돼. 네. 살, 살고 그 다음 오른다리 빼고 뒷다리 빼면서 인사. 다음 바로 over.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